네, 안녕하세요. B코멘터리 이민재입니다. 네, 오늘부터 새로운 컨셉을 통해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려고 하는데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주제는 바로 FIBA 월드컵입니다. 이제 개막을 하는데 서른두 개국이 참가하는 대회로서 축구 월드컵처럼 농구 축제로 알려져 있는 월드컵 대회가 일본과 필리핀, 인도네시아에서 열립니다. 사실 이 축구와는 다르게 농구는 좀 피지컬적인 요소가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이 아시아 팀들이 세계 무대에서 성공하는 것은 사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번 농구 월드컵에 출전하는 아시아 국가는 중국, 이란, 레바논, 요르단, 일본과 필리핀입니다. 우리나라는 빠져 있습니다. 일본과 필리핀은 개최국 자격으로 이번 대회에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중국과 이란, 요르단, 레바논은 자신들의 이 경기력을 통해서 이번 대회에 출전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한국이 빠진 이유는 무엇인가? 바로 이제 코로나 때문인데요. 이천이십이 년 지난해죠. 이월에 코로나십구가 우리나라에서 한창 좀 유행일 때 어, FIBA 아시아 지역 예선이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 대한농구협회는 월드컵 지역 예선 이 출전을 좀 기권했고, FIBA 측에서는 어, 우리에게 징계를 내렸습니다. 이제 사실상 실격이었죠. 농구협회는 어쩔 수 없는 상황임을 고려해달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FIBA 측에서는 다른 나라는 문제없이 출전하고 있다라면서 우리나라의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네, 한국은 지난 이천십사 년과 이천십구 년에 농구 월드컵에 출전을 했었죠. 직전 대회인 이천십구 년은 이제 중국에서 열렸는데 그때 당시에 한국이 일 승 사 패를 기록했습니다. 이제 코트디부아르와 마지막 경기에서 우리나라가 승리를 따내면서 결국에는 유종의 미를 거뒀었죠. 그 대회 당시에 한국의 라건아 선수가 평균 득점 부분에서 대회 전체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자, 한국이 없는 이번 농구 월드컵 가장 큰 키포인트는 무엇일까요? 바로 미국의 우승 도전기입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대회에서 미국은 칠 위를 기록했는데요. 이제 팔 강까지 올랐지만 프랑스에 지면서 대회에서 탈락하고 말았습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스티브 커 감독이 지휘봉을 잡습니다. 이 제일런 브런슨과 앤서니 에드워즈, 타이리스 할리버튼, 브랜든 잉그램 같이 아주 훌륭한 선수들이 대거 참여합니다. 이전에 비해 이름값은 떨어진다는 평가를 받습니다만 전체적인 로스터의 균형 자체는 아주 훌륭하다고 볼 수 있어요. 자, 축구보다는 농구 월드컵의 인기나 흥행 자체는 조금 떨어지긴 합니다만 농구 팬들에게는 아주 훌륭한 축제거든요. 이번 축제를 한번 같이 즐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비코멘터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